피로를 쌓이게 하는 식습관 네 가지. 혹시 충분히 자도 피곤이 가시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식습관이 문제일 수 있습니다. 피로를 쌓이게 하는 나쁜 식습관은 생각보다 일상 속에 숨어 있습니다. 첫째, 아침을 거르는 습관입니다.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혈당이 급격히 떨어져 에너지가 부족해집니다. 둘째, 단 음식과 카페인 의존입니다. 순간적으로 기운이 나는 듯 하지만 혈당이 급상승 후 급하강하면서 오히려 더 피로를 부릅니다. 셋째, 늦은 밤 식사입니다. 위가 쉬지 못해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다음날 피로가 누적됩니다. 넷째, 물 대신 단 음료를 자주 마시는 습관입니다. 체내 순환이 방해되어 노폐물 배출이 늦어집니다. 이럴 때는 음식 선택이 중요합니다. 비타민B가 풍부한 달걀, 현미, 견과류는 피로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마그네슘이 많은 바나나와 시금치는 근육 이완과 에너지 회복에 효과적입니다. 하루 세끼를 규칙적으로 천천히 씹으며 먹는 것만으로도 몸의 피로는 달라집니다. 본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화면 두 번 터치 터치 눌러주세요.